믿음! 중고차 고민하지 마세요. 믿음 중고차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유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저는 선거를 어, 하고 왔고요. 구독자분들도 다 투표하셨죠? 오늘은요, 제가 한 이, 삼 주 전에 제네시스 특집으로 올려드렸었는데 또 많은 분이 또 전화 오셔가지고 여러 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인기가 참 좋아가지고 오늘 역시 제네시스 특집으로 사백만 원대부터 완전 지금 생산되는 신형 모델까지 총 열두 대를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팔백구십만 원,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십일 년형도 사백사십만 원, 마지막 쪽에 더 올뉴 지팔공이죠. 가솔린 이 점 오 사륜 모델도 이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총 열두 대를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일 년형이고 십 년 칠월식이에요. 자, 외관도 깨끗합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상태도 아주 양호하죠. 기본적으로 제네시스를 타시는 분들은 관리를 잘 하셔요. 네, 이 열도 깨끗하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지금 십사만 킬로 가솔린 모델이요. 양 열선 시트 있고요. 전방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스마트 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죠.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모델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선거날이잖아요. 오늘 쉬는 날인데 오늘 저희는 정상 영업합니다. 저희는 뭐 오늘뿐만 아니라 유월 육일 현충일, 뭐 토요일, 일요일 저희는 쉬는 날이 없어요. 우리 직원들하고 돌아가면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팩 모델이고요. 십이 년 오월식이라 이게 자동 팔 단 미션이에요. 예, 후기형 모델이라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네, 키로수도 많지도 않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고요. 실내 상태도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도 깨끗하고요. 네, 이 열 시트도 지금 깔끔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지디아이 팔 단 미션입니다. 타이어 오십 퍼센트 이상 네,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그리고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비에이치 삼삼공 프라임팩 모델 십이 년 오월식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팩 모델이고요. 십이 년 유월식이고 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외관 컨디션 아주 깨끗하죠. 네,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이것도 이제 자동 팔 단 미션 후기형 모델이죠. 지디아이 팔 단 미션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제네시스는 다 가솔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선 시트, 전방 센서, 전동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핸들 열선도 있고요. 네, 이 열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교환은 하나도 없어요. 문 하나 단순, 판금 도색 하나 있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팩 십이 년식 구만 킬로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요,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디에이치 삼삼공 모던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요. 십오 년 시월식이에요. 일단 금액이 팔백구십만 원이에요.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정말 인기가 좋아요. 네, 아주 인기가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지금 전동 시트에다가 일 열, 이 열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예, 무상 보증이 남아있고요. 양열선, 양 통풍 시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핸들 열선 있어요. 전동접이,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모던 모델 십육 년형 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에이더블유디 사륜이죠. 모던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일월식이고 십오만 킬로 운행됐어요. 이것도 이제 다크 그레이 광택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네, 아주 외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자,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 차도 역시 이제 뭐 열선 양 통풍에다가 핸들 열선, 전방 센서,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양쪽 전동 시트라든가 네, 시트 컨디션 네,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 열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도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사륜 모던 모델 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팔공 에이더블유디 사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그냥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옵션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에요. 썬루프 빠진 기가 막힙니다. 키로수 칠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저는 오늘, 오늘 이 차량 강력 추천드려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키로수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에다가 베이지 고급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아주 고급스러운 시트. 그 풀로 다 들어있죠. 여기 빈 공간이 없습니다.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양열선, 양통풍, 핸들 열선, 전방 센서, 네, around view까지 있어요. Around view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게 스마트 크루즈가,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스마트 크루즈 있는 차는 거의 없어요. 예, 스마트 크루즈까지 있고요. Around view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메모리 시트에다가 전동 핸들에다가 walk-in에다가 이 열도 아주 깨끗하죠. 예, walk-in 시트, 이 열도 walk-in, 양열선, 이 열에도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이 열 통풍 시트. 자, 이 열 모니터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열에도 모니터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네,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측후방 경보도 있어요. 측후방 경보. 이 안전 옵션 추가된 거고요. 리어 커튼 있고 전자 파킹 있고요. 옵션이 정말 좋-, 좋아요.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그러니까 썬루프까지 완전 풀옵션이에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어요. 그러나 교환은 하나도 없고 아쉬운 판금 도색 그거 두 군데, 예, 무사고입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팔공 사륜 풀옵션입니다. 파이니스트 에디션 십오 년 칠만 킬로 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엔 지팔십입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식이고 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다음이 지팔십인데, 네, 가격이 너무 잘 나왔어요. 외관 깨끗합니다. 다크 그레이. 네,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열선, 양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핸들 열선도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 좋고요. 양쪽 전동 시트라든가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전동 핸들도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 좋아요. 이 열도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walk-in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walk-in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예, 그리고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있지만 사고 하나도 없죠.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지팔십 럭셔리 모델 천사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 이번에도 지팔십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사륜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십일월식인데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아주 관리 잘 된 고급, 네, 블랙바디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도 이 차도 역시 이제 고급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아주 고급스럽죠. 전동 시트 있고요. 이 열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양열선, 양통풍 시트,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전방 센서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네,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있고요.
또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도 역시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은 하나도 없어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모델 십칠 년식 천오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요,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입니다. 럭셔리 모델 십칠 년 사월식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십만 킬로미터. 자, 외관 컨디션 아주 깨끗하죠. 실내 상태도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전동 시트라든가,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예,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역시 양쪽 열선, 양통풍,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핸들 열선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오토라이트라든가 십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 센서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라든가 뭐, 네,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핸들, walk-in 시트, 헤드업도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자, 이것도 이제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골격이 먹은 게 전혀 없어요. 외판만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 십칠 년식 십만 킬로미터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오 년 구월식이에요. 자, 외관 컨디션 아주 깨끗하죠. 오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오만 팔천 킬로미터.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휠도 깨끗하죠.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이 차 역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열선, 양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방 센서까지 있고요. 전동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 시트에다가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전동 핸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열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walk-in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walk-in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키도 두 개 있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렌트 이력이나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이 차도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 십칠 년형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요번에는요, 예, 요즘 생산되는 모델이 신형 모델이죠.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에이더블유 사륜 기본형 모델이고요. 이게 신차 금액은 아시지만 거의 오천만 원이 훨씬 넘어가는 금액이에요. 예, 거의 반가격 수준인데요. 이십일 년형이고 이십 년 칠월식이에요. 저도 이 차를 좀 타봤지만 승차감이라든가 정말 편안합니다. 네, 아주 편안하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지금 뭐 키로수는 십오만 팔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실내 정말 고급스럽죠. 버튼 시동, 네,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이얼 그 기아라 아주 편리해요. 이런 거 보시는 것처럼 다이얼 기아. 네, 여기 뭐 드라이브 모드, 뭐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전동 트렁크, 네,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이 적용이 됐어요. 반자율 주행, 전동 시트라든가 전동 핸들, walk-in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가죽 시트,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에다가, 예, 전동 메모리 시트에다가 뭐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여기 전동 트렁크 보이시죠? 전동 휠, 휠도 아주 깨끗하고 십팔 인치 고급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보증이 되고요. 용도력 전혀 없어요. 개인이 타던 차량입니다. 자, 예, 사고 하나도 없죠. 완전 무사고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사륜 이십일 년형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열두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예, 남자의 로망이죠. 예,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이더블유디 기본형 모델인데요. 이게 흰색이 또 가장 또 인기가 있어요. 중고차는 뭐, 뭐 소형이든 에스유브이든 흰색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자, 아주 깨끗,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많지가 않죠. 십일만 삼천 킬로 운행됐고요. 다이얼 모드, 예, 뭐 양 열선, 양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뭐 오토 홀드 기능이라든가 전동 트렁크라든가 전동 시트라든가, 자, 보시게 되면 뭐 메모리 시-, 시트라든가 전동 핸들, 전동 시트, 네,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당연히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어요. 반자율 주행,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예, 요게 이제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스마트 크루즈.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있습니다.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어, 외판단은 무사고예요. 외판단은 무사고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네, 아주 깨끗합니다. 육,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보증이 남아있고요. 자, 그래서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이십일 년형 십일만 킬로 무사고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저번에도 인기 있었던 제네시스 지팔십 사백만 원대부터 완전 신차급까지 총 열두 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오늘 정상 영업하고 있어요. 오늘 선거날이잖아요. 유월 육일날 현충일도 정상 근무하고 있고 언제든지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까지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편한 시간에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차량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